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현재 3연패에서 벗어나는 것이 시급했습니다. 메이저리그 하위권 팀을 상대로 3대4 패배는 실력 문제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7회까지 리드하던 상황에서 승리조 불펜을 기용했는데 역전을 허용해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하필 감독은 연패 후에도 이정후의 필요성을 인지하면서도 휴식을 결정했고, 그가 8회 대타로 등장했을 때는 안타 없이 물러나면서 8경기 연속 안타 기록도 중단되고 팀 승리에도 기여하지 못한 채 허무한 경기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게다가 라이벌 팀은 연승 중인 반면 샌프란시스코는 3연패로 승률이 60% 밑으로 하락했고 다저스와는 2.5경기 차이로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아직 희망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콜로라도와 3경기가 더 남아있어 모두 승리하면 상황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정후도 라인업에 복귀했기에 팀 타율 상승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콜로라도와의 두 번째 경기에서는 우완 투수 출전으로 야스트렘스키가 1번 타자로 배치되었고 현재 멜빈 감독이 가장 신뢰하는 최상의 라인업이 구성되었습니다. 타수는 1번 야스트렘스키, 2번 아다메스, 3번 이정후, 4번 채프먼, 5번 플로레스, 6번 라모스, 7번 웨이드 주니어, 8번 허프, 9번 코스로 구성되었습니다. 베일리 대신 허프가 포수로 출전했네요. 이정후는 어제 경기에서 1타석 무안타로 타율이 하락했습니다. 최다안타 부문 1위와는 3개 차이가 벌어졌고 2루타 부문에서만 11개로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알론소와 잭슨도 그 사이 2루타를 추가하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오늘도 이정후가 안타를 치지 못할까 걱정됩니다. 최근 안타는 이어졌지만 강한 타구나 인상적인 타격은 보여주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메이저리그의 강력한 투수들을 상대할 때마다 타이밍이 맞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면 미국 전역 방송을 통해 이정후의 좋은 타자 이미지가 알려지면서 상대팀들이 더욱 철저히 분석하고 약점을 찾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상대팀이 좋은 공을 던지지 않으려는 것이며 이정후가 어떻게든 타격하려다 보더라인을 벗어난 공에도 스윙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콜로라도의 우완 투수는 평균 자책점 5점대의 평범한 투수로 구속은 약 93마일 정도입니다. 이런 투수를 상대할 때 개인 기록을 향상시킬 기회인데 이정후가 좋은 타격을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선발은 로비 레이입니다. 레이는 A급 투수라고 하기는 애매하지만 그가 선발로 나설 때 샌프란시스코는 전승을 기록했습니다. 그야말로 행운을 가져다주는 투수라고 할 수 있죠. 객관적으로도 승리 가능성이 높은 경기이니 레이가 선발이라면 승리를 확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5월임에도 불구하고 쌀쌀한 날씨였습니다. 기온은 12도, 금요일 저녁이지만 관중이 적었고 아이들은 추위를 피하기 위해 비닐을 두르고 있었습니다. 보통 이맘때는 20도를 넘기는데 이것은 샌프란시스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도 현재 5월 3일 기온이 11도입니다. 작년 같은 시기에는 24도까지 올랐고 선수들이 경기하기 좋은 날씨였는데 올해는 특히 심한 것 같습니다. 샌디에고와의 경기 후 오라클 파크의 분위기를 경험해보니 정말 조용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샌디에고 경기에서는 1회부터 팬들이 함성을 지르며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반면 오라클 파크는 매우 조용해서 마치 중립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레이는 특유의 기합 소리와 함께 1회를 성공적으로 마쳤고 1회 말 이정후는 원아웃 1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아웃되었습니다. 1회는 양팀 모두 0대0. 어제처럼 투수전이 될까 우려됐지만 콜로라도 투수는 예상보다 약했습니다. 2회에 플로레스의 2루타를 시작으로 3점을 올리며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이정후가 3회 초 선두타자로 나서 헛스윙 삼진으로 허무하게 물러나며 2타수 무안타가 되어 의욕이 저하된 것입니다. 더구나 이정후의 삼진 직후 타율 20%대 초반인 채프먼이 홈런을 치는 바람에 더 아쉬움이 커지고 조금 짜증이 났습니다. 초반 4대0으로 앞선 경기는 얼마나 더 득점하고 승리할 것인지만 관심사였습니다. 로비 레이는 훌륭한 투구를 이어가며 무실점 행진을 유지했습니다. 96마일까지 나오는 빠른 볼과 슬라이더 단 두 가지 구종만으로도 콜로라도 타자들을 완벽하게 제압했습니다. 이정후의 타석은 빠르게 돌아왔고 5회 말 선두타자로 나서며 같은 투수를 세 번째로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동료들은 좋은 타구를 생산하며 안타를 치고 있는데 이정후만 제대로 치지 못해 솔직히 답답했습니다. 이번에도 간신히 공에 맞춘다 해도 3타수 1안타가 최선일 것 같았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현지 팬들도 이해하는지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서자 응원 소리가 한층 더 커졌습니다. 그것은 이정후와 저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정후는 낮게 들어오는 슬라이더 초구를 적절히 타격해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의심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는데 이정후는 투수를 세 번째 만날 때 타율이 무려 45%에 달합니다. 두 번째 만남에서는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지만 세 번째 대면에서는 타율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이정후는 메이저리그에서 약 3개월의 경험을 가진 선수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처음 만나는 투수들을 상대하고 있죠. 투수들과 익숙해질수록 성적이 향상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하지만 이정후가 출루했음에도 후속 타자들의 안타가 없어 3타수 1안타에 그쳐야 했습니다. 로비 레이는 7회까지 무실점 투구를 펼치며 평균 자책점을 3점 초반대로 낮췄습니다. 이정후는 8회 말 선두타자로 마지막 타석에 섰습니다. 투수가 이미 교체된 상황이라 변명처럼 들릴 수 있지만 또다시 처음 보는 투수를 상대해야 했습니다. 초구는 크게 빗나갔고 한눈에 보기에도 제구력이 좋지 않은 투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2구째는 높은 볼이 들어왔는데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났음에도 주심은 스트라이크를 선언했고 이정후는 아무 반응 없이 그냥 있었습니다. 속으로 또 당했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정후는 3구째에 곧바로 스윙했지만 안타깝게도 제대로 맞지 않아 1루 땅볼로 아웃되었고 선발 6경기 연속 4타수 1안타 기록을 세웠습니다. 4타수 1안타는 25%의 타율을 의미하는데 이는 이정후에게 기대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7경기 연속 아쉬운 성적이지만 안타를 기록한 것만으로도 위안을 삼아야 했습니다. 경기는 4대0으로 마무리되며 샌프란시스코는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제 20승을 넘었고 다저스가 애틀란타를 이기고 샌디에고도 피츠버그를 이겼기에 순위 변동은 없었습니다. 이제 이정후의 멀티히트 활약을 기대해봐야겠습니다. 아마도 이정후는 팀 승리만으로도 만족할 것이며 여전히 팀 내 유일한 30% 타율 선수입니다. 메이저리그닷컴은 이정후의 타격폼을 심층 분석했는데요. 매체에 따르면 1단계에서 이정후는 타석에 꼿꼿하게 서서 팔을 머리 위로 높이 들고 앞발을 투수 방향으로 크게 펴고 2단계에서는 투수가 투구 동작을 시작할 때 이정후는 빠른 스텝을 밟지만 움직임을 멈춥니다. 투수와 거의 직각을 이루면서도 스프링처럼 에너지를 저장하며 그 자세를 유지합니다. 마지막 3단계에서는 공이 투수의 손을 떠날 때 이정후가 두 번째 스텝을 밟고 투수를 향해 스프링을 풀어내듯 스윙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스윙으로 메이저리그 두 번째 시즌을 보내는 그는 타율 316, OPS .893, 내셔널리그 최다인 11개의 2루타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타격 스타일은 MLB에서 흔히 볼 수 없으며 이정후는 라파엘 데버스와 같은 좌타자의 넓게 열린 타격 자세, 오타니 쇼헤이의 toe tap, 프레드 프리먼의 어퍼컷 스윙 스타일을 결합한 독특한 스윙을 구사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정후는 과거 인터뷰에서 타격에 대해 모든 것은 타이밍이다. 투수가 어떤 공을 던지든 타이밍이 핵심이다. 타이밍이 좋으면 다양한 구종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아버지는 내게 야구를 가르치지 않았다. 타격폼도 내가 직접 개발한 것이다. 아버지와 나는 스윙 동작이 다르다. 이것은 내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말한 인터뷰까지 소개되었습니다. 이정후는 계속해서 미국 매체들의 관심 대상이 되고 있는데 그만큼 주목받는 선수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내일은 그의 타격이 화제가 되기를 응원합니다.